안녕하세요. 꿈대농 박준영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마늘 심고 계신가요? 오늘이 구월 십칠일이고요. 자, 이쪽 밭부터 저쪽까지 올해 지금 저희 집 먼저 스페인산 마늘, 대서마늘을 지금 심고 있는데요. 자, 이쪽은 구월 십오일부터 천천히 이제 혼자 심으니까 조금씩 쪽분리해서 소독하고 이렇게 조금씩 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자, 여기는 종자마늘 소독해 가지고 이렇게 가져온 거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올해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구짜리 마늘 양파 전용 비닐에다가 지금 파종을 하고 있고요. 어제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그래서 지금 막 파인 데도 있고 막 난리도 아닌데, 자, 한번 심어 놓은 거를 한번 뿌리가 얼마나 나왔는지 이, 이틀, 하루 반 정도 지났죠. 이틀은 좀 못 지나고 한번 봐보죠. 짜짜짜 영차. 자, 자, 여러분들 보이세요? 여기 지금 그렇게 많이는 아닌데 벌써부터 이렇게 뿌리가 나오기 시작하네요. 여기에. 자, 또 들어가고 하나 더 한번 뽑아 볼까요? 이제 지금 뭐 바로 이렇게 막 나오지. 우와, 여기 보이신가요? 이야, 보이세요? 초점이 잘 안 잡힌, 야, 보이시죠? 자, 이렇게 벌써 뿌리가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심어 놓고, 자, 한 군데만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제일 첫 번째로 심은데, 야, 비가 어제 정말 많이 와가지고, 자, 이쪽에 한번 뽑아 볼게요. 야, 비가 진짜, 오, 잘 안 뽑히는 거 보니까, 오, 얘는 그런데 아직 좀 덜 나왔고요. 자, 그리고 예, 앞에 걸 한번 또 봐보죠. 이쪽 맨 가장자리는 어, 원래 좀 그늘이 지는 곳이라서 이쪽도 지금 나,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여기 끝에 보이시죠? 이렇게 벌써 뿌리가 꿈틀꿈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조금씩 나오고 있고요. 어, 그래도 딱 적정기 시작한 보통 구월 십오일에서 이십일 사이부터 보통 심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이쪽은 잘 심고 있고, 올해는 이렇게 스페인 마늘하고 그 다음에 또 저희 집 먹을 홍산마늘, 홍산마늘을 지금 옆에 앞에 풀이 난리도 아닌데 여기하고 저기 위에 어, 쪽파 이번에 또 출하하고 나온 자리 땅을 또 잘 만들어 가지고 어, 나머지 마늘을 심을 예정입니다. 자, 지금 또 컴컴해지기 때문에 얼른 또 작업을 좀 이어갈게요. 영상은 여기서 짧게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